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동 동문 디 이스트 임의공급 육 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시월 이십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방법은 인터넷 청약으로서 공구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시월 십오일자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사 년도 십일월 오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도 없으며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이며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도 적용받지 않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오 년도 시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입주한 아파트로서 잔금 납부 후 즉시 입주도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공급 주택을 보면 발코니 확장형으로 시공하고 있으며 발코니 확장형 무상 공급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일 가 삼십 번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사 층, 지상 십이 층으로 총 한 개동 칠십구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일곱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오구 에이 타입이 두 세대, 오구 비 타입이 다섯 세대가 나왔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 사 층을 보면 분양가 팔억 팔천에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오구 비 타입 칠 층 같은 경우는 분양가 팔억 칠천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입주 지정일까지 구십 퍼센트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